좌 배준호 우 이강인, 한국 축구의 차세대 에이스 조합, 이라크전에 볼 수 있을까? 배준호는 십삼 일 용인미르 스타디움에서 열린 대표팀 공식 훈련에 앞서 취재진과 만나 이틀 앞으로 다가온 이라크전에 임하는 각오를 밝혔다. 그는 시월 A매치 소집 명단에 뽑힐 줄 몰랐는데 발탁돼 기뻤다. 요르단전에서도 출전할 줄 몰랐는데 뜻밖의 기회가 왔다. 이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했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으로 뛰었고 다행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다. 고 말했다. 이어 이라크전에서는 아직 어떤 선수가 출전할지 아직 모른다. 이 승우 형과 문, 선민이 형이 대체 선수로 합류한 만큼 또 경쟁해야 한다. 이라크전에서도 기회가 온다면 최선을 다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다. 고 덧붙였다. 현재 대표팀은 부동의 주전 왼쪽 공격수가 없다. 이 포지션의 터줏대감이자 주장 손흥민, 토트넘, 이 허벅지 부상으로 소집이 불발됐고 황희찬, 울버햄튼, 과 엄지성, 스완지는 요르단전에서 각각 선발, 교체로 출전했다가 크게 다쳤다. 황희찬과 엄지성은 각각 발목, 무릎 상태가 좋지 않아 대표팀에서 이탈, 재활에 전념하게 됐다. 이런 상황에서 배준호는 요르단전에서 후반 육 분 부상당한 엄지성 대신 교체 투입돼 오현규, 행크, 위 쐐기골을 도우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홍명보 감독도 왼쪽 측면 공격수들의 잇단 부상에 당황스러웠는데 배준호가 경기를 잘 마무리해줬다. 고 만족감을 표했다. 이에 이라크전에는 배준호가 왼쪽, 이강인이 오른쪽 측면 공격을 책임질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지금껏 A매치 삼 경기를 모두 교체로 뛰었던 배준호로선 첫 선발 출전을 바라보고 있다. 배준호는 지난해 여름부터 잉글랜드 챔피언십, 이 부 리그, 스토크에서 뛰면서 피지컬이 좋아졌고 대표팀 내 경쟁력도 서서히 키워가는 중이다. 여기에 형들의 도움 속에 대표팀에도 잘 융화되면서 좋은 경기력까지 이어지고 있다. 그는 감독님의 독려로 자신감이 커졌다 면서 감독님이 도와주셔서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드는 내 장점을 잘 발휘하고 있다. 고 전했다. 배준호가 이라크전에서 선발 출전하면 홍명보호는 우강인 좌준호를 내세우게 된다. 개인기와 창의적 플레이가 뛰어난 둘의 조합은 색다른 공격 옵션이 될 수 있다. 배준호는 이 강인이 형을 보면서 많은 걸 배운다. 대표팀에서 같이 뛸 기회가 생겨서 좋았다. 함께 측면에 서게 된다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펼쳐 보이겠다. 고 각오를 다졌다.
이. 차포 뗀 홍명보호, 우강인 좌준호로 이라크 수비 뚫는다. 한국 축구대표팀은 삼 차전까지 이 승 일 무로 이라크와 승점 칠로 갔지만 골득실차, 한국 플러스 사, 이라크 플러스 이에서 앞서 조 일 위다. 이기면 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행에 팔 부 능선을 넘는다. 지면 조 이 위 추락과 함께 진화된 감독 불신임, 불씨가 살아날 수 있다. 홍 감독의 고민은 원투펀치를 잃은 창으로 어떻게 그물망 수비를 펼칠 게 뻔한 이라크의 벽을 뚫느냐는 것이다. 게다가 이라크는 공격보다 수비의 팀이다. 월드컵 삼 차 예선 삼 경기에서 두 골을 넣고 단 한 골도 내주지 않은 덕에 B조 이 위 자리를 꿰차고 있다. 유럽 무대에서 뛰는 레빈 술라카, 메르차스 도스키, 후세인 알리 등이 포백 수비가 탄탄하다. 눈부신 선방을 펼쳐온 수문장 잘랄 하산도 든든하다. 홍 감독은 젊은 피로 이라크 측면을 휘저어 공격 활로를 열 것으로 보인다. 한국은 오만과 요르단을 상대로 측면에서 시작한 공격으로 선제골을 넣어 주도권 쥔 기억이 있다. 문제는 오른쪽 날개 이강인의 왼쪽 날개로 누굴 세울지다. 황희찬, 엄지성의 대체 선수로 선택받아 급히 케이티엑스 입석 타고 서울로 올라온 이승우, 문선민 그리고 배준호, 스토크, 가 있다. 배준호는 강인이 형과 함께 측면에 서게 된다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며 각오를 드러냈다. 이승우는 너무 오랜만에 왔고 진짜 이 시간만을 기다려왔다. 내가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주고 싶다. 고 의지를 불태웠다. 둘 다 개인기와 창의적 플레이가 뛰어나다. 다만 요르단 원정에서 추가골을 도운 배준호의 선발 출전 가능성이 높다. 올 시즌 K리그 일에서 열한 골 오 도움으로 맹활약 중인 이승우도 후반에 교체 투입돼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뛸 수 있다. 이라크는 피파 랭킹 오십오 위로 한국 이십삼 위 보다 한참 뒤진다. 통산 상대 전적에서 한국은 최근 이 연승을 포함해 구 승 십이 무 이 패로 앞선다. 강한 수비력에 비해 공격력은 약하다. 다만 A매치 칠십칠 경기에서 스물여덟 골을 기록 중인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장신 스트라이커 아이만 후세인이 경계 대상 일 호다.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십육 강전까지 사 경기에서 다섯 골을 기록했다. 홍명보호는 십삼 일과 십사 일 이틀간 낯선 안방, 용인미르 스타디움에서 훈련을 진행하며 경기장 적응에 매달렸다. 용인미르 스타디움의 잔디 상태는 양호하지만 그라운드는 다소 딱딱해 지난 요르단전처럼 선수들 부상 우려가 크다.
삼. 중국, 살인 태클로 박살난, 이백칠십이 골 오십일 도움, 특급 공격수 재조명, 역량에 비해 많은 명성 얻지 못해. 영국 매체 플래닛 풋볼은 십삼 일, 한국 시간, 지브릴 시세는 오랫동안 많은 주목을 받은 공격수였다. 그가 당한 부상만 아니었다면 시세는 계속 정상에 머물렀을지도 모른다, 라며 시세의 축구 인생을 재조명했다. 프랑스 국적의 최전방 공격수인 시세는 천구백구십팔 년 에이제이 오세르, 프랑스에서 프로 데뷔하며 많은 기대를 모았다. 그는 오세르에서만 무려 구십 골을 넣은 뒤 이천사 년 리버풀에 입단했다. 하지만 리버풀 입단 직후 상대 수비수의 거친 태클에 다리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었다. 덕분에 시세는 부상 여파로 복귀 후 아쉬운 활약을 펼쳤지만 점차 부활할 기미를 보였다. 그런데 그는 이천육 년에 있었던 프랑스 축구대표팀의 친선 경기에 출전했고 상대는 중국이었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 중국의 정즈가 시세를 향한 강력한 태클을 시도했고 이 과정에서 시세는 오른쪽 다리가 절단되는 아찔한 부상을 당하고 말았다. 이 부상을 이후로 시세는 더 이상 빅클럽에서 활약할 수 없었다. 부상 복귀 후 마르세유, 프랑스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선덜랜드 등으로 임대를 떠나 부진했다. 이어 그는 이천구 년 파나티나이코스, 그리스로 이적했다. 시세는 파나티나이코스 시절 그리스 리그 득점왕을 이 번이나 차지하는 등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축구계에서 변방으로 분류되는 그리스였기에 높은 평가를 받긴 어려웠다. 그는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프랑스 국가대표팀에 다시 발탁되긴 했지만 아무런 영향력이 없었다. 이후 시세는 라치오, 이탈리아, 퀸즈파크 레인저스, 잉글랜드, 알가라파, 카타르, 크라스노다르, 러시아, 바스티아, 프랑스 이 부 등 journeyman 생활을 보내야 했다. 그리고 다양한 하부 리그 팀을 거친 뒤 시세는 이천이십일 년 미국 사 부 리그의 파나티나이코스 시카고에서 현역 은퇴를 선언했다. 그의 통산 기록은 이백칠십이 골 오십일 도움이었다. 시세는 은퇴 후 지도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는 현재 자신의 프로 데뷔팀인 오세르에서 코치로 활동하고 있다. 이 같은 시세의 우여곡절 축구 인생을 재조명한 플래닛 풋볼은 시세는 역량에 비해 많은 명성을 얻지 못했다 라고 전했다. 사. 충격, 임신한 아내 두고 구단 직원과 불륜, 김민재 동료, 이혼 절차 밟았다, 법원 출석 오른쪽 화살표 A매치 결장까지. 독일 매체 슈포르트 일은 십삼 일 현지 시간 주앙 팔리냐 이십구 바이에른 뮌헨 위 충격적인 이혼 소식을 전했다.
매체는 그가 이혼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며칠 전 법원 청문회에 출석했으며 이로 인해 팔리냐는 포르투갈 국가대표팀의 첫 훈련과 폴란드전 삼에서 일 승에 결장했다고 보도했다. 이어 올여름 이적료 오천만 유로, 약 칠백삼십구억 원의 뮌헨 유니폼을 입은 팔리냐는 기대에 못 미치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 구십 분 이상 출전한 경기는 한 경기뿐이며 대부분 교체로 그라운드를 밟았다. 고 전했다. 매체는 자세한 이혼 사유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포르투갈 매체 인포컬이 밝힌 비하인드 스토리는 다소 놀라웠다. 팔리냐는 아내 파트리샤 파라레스가 둘째 아이를 임신 중인 사이 사라라는 뮌헨 직원과 불륜을 저질렀다. 파라레스는 뒤늦은 독일 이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쎄함을 감지했고 머지않아 팔리냐와 사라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됐다. 파라레스는 현재 이혼 소송을 제기한 상황이며 팔리냐는 재결합을 위해 용서를 빌고 있다는 후문이다. 다만 팔리냐의 불륜이 뮌헨 이적 전부터 이뤄진 것을 감안하면 파라레스가 마음을 돌릴 가능성은 영 퍼센트에 가까워 보인다는 관측이다. 팔리냐는 풀럼에서 뛰던 지난해 팔월 뮌헨 이적에 근접했다. 당시 뮌헨은 여름 이적 시장 마감일을 앞두고 팔리냐에게 접근했고 풀럼 역시 동의하면서 거래는 무난히 성사되는 듯했다. 풀럼이 대체자로 여긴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올랭피크 드 마르세유 영입에 실패하며 이상기류가 흘렀다. 풀럼이 지지부진한 영입 작업을 이어가는 찰나 독일은 잉글랜드보다 빠르게 이적 시장 문을 닫았다. 메디컬 테스트를 모두 마치고 오피셜 사진을 모두 촬영한 팔리냐 입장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다. 일 년이 흘러 결국 뮌헨 입단에 성공했지만 적응기는 순탄치 않다. 팔리냐는 풀럼 시절 경기력을 보여주는데 애를 먹고 있고 경쟁자들에게 주전 자리를 빼앗겨 벤치를 달구는 실정이다. 그러나 부진에는 경기 외적인 요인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고 모든 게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구설수에 휩싸인 팔리냐는 한동안 적지 않은 곤혹을 치를 전망이다.